Attempt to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뒤에 동사 원형. 뭐뭐 하기를 시도하는 것. 여기서 지금 주어의 핵이 동명사니까 동사 어디냐면 저 뒤에 is. 뭐를 시도하는 거냐면 quantify human behavior, 인간의 행동을 quantify 정량화하다. 정량화하다. 인간의 행동을 정량화하려고 시도하고 and 그리고 quantify 지금 attempting to가 에스원이고 and 세모치고 reducing이 에스투거든. 그 다음에 reducing this behavior 이러한 행동을 to a set of 일련의 a set of 일련의 statistics 통계자료. 통계자료로 reduce 여기서 줄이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바꾸다. 그래서 reduce A to B라고 하면은 A를 B로 바꾸다. 인간의 행동을 정량화하려고 시도하고 이러한 행동을 일련의, 일련의 통계 자료로 바꾸는 것은 is difficult, 어렵고 and likely, 아마도 meaningless, 무의미한. 무의미할 수 있다. Instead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주제문. Instead 네모하고 대신에 anthropologist면 인류학자. 대신에 인류학자들은 주어 rely on 동사. 의존하다. 대신에 인류학자들은 뭐에 의존하냐면 qual, 어, qualitative research 꾸며주거든. 질적인. 질적 연구에 의존하는데 이거 당연히 which로 가야겠지. 왜냐면 문장 반점으로 못 받으니까. 그러면 얘는 계속적 용법으로 가는구나. 근데 그거는 involve 동사 필요로 하다. 뭐를 필요로 해? long-term 장기적인 observation 관찰과 그리고 participation 참여를 필요로 한다.
그다음에 the daily lives 일상생활의 일상과 그리고 activity 활동에 대한 장기적인 관찰과 참여를 필요로 한다. of 뭐의 일상과 장기적인 행, 관, 뭐야 일상과 활동에 대한 장기적인 관찰이냐면 그 people 사람들 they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사람들 꾸며주지. They s, r v, 그들이 studying 연구하고 있는 사람들의 일상과 활동에 대한 장기적인 관찰과 참여를 필요로 한다. 그 다음에 this is known as 이것은 알려져 있다. 뭐로 알려져 있냐면 as participant 참여자 observation 관찰로 알려져 있고 and 세모치고 그것의 가치는 cannot overestimate estimate 이거 cannot be overstated 전체 밑줄 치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것의 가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 Even 심지어 in contemporary 현대의 리서치 연구에서도. 그 다음에 living 이거 현재 분사지. 살면서 in close proximity가 근접한 이런 뜻이거든. proximity to 뭐뭐의 근접함. close니까 아주 근접해서 살면서 to the study group 연구 그룹에 아주 근접해서 살면서 한번 끊어주고 learning 배우고 그들의 language 언어를 배우고 그다음에 이거 지금 한번 끊었잖아. 아까 그 그룹 study group에서 끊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living 현재 분사고 아 이거 분사 아니다. 현재 분사 지워봐. living이 동명사 주어야. 이거 주어 일 번이고 그 다음에 learning이 동사 두 번째고 and 세모치고 participate가 동사 삼 번. 동명사 지금 주어 세 개 나온 거지. 그들의 언어를 배우고 그 다음에 participate in 참여하는 것 in their 그들의 daily lives 일상생활 생활에 참여하는 것은 allow가 답이겠지. 동사 자리니까. Allow anthropologist 인류학자들이 allow A to B도 나오고 뭐 하도록 해 develop 발전시키게 해준대. A much to develop 뭐 증진하 증진시키다. 증진시키게 해준다. 어, much deeper. much가 deeper 꾸며주는 강조용법이고 훨씬 더 깊은 understanding 이해를 of the range 범위에 대한 of human behavior 인간의 행동의 범위에 대해 훨씬 더 깊은 이해를 증진할 수 있게 해준다. 그 다음에 the adage면은 경 격언.
See me as I do. 내가 하는 대로 나를 봐라. Not as I say. 내가 말하는 대로가 아니라 내가 하는 대로. As 여기서 뭐뭐 대로겠지. 라는 그 격언은 is remarkably 놀라울 정도로 accurate 정확한. When부터 문장 끝까지 표적하로 when studying 연구할 때, 인간 행동을 연구할 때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다. 그다음 for both 모두에게 anthropologist 인류학자들과 그리고 general public 일반 대중 모두에게 한번 끊어주고 trying to 동명사 주어거든. to understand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다른 사람들을 by ing 뭐뭐 함으로써, 들음으로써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 observing 관찰하고 and 심지어 participating 참여함으로써. 이거 지금 by listening 일 번이고 observing이 이 번 and 세모치고 participating 삼 번. 얘네들은 by랑 병렬된 거야. 참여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goes가 동사. goes a long way toward dispel dispel 떨쳐버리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밑줄 a long way toward goes까지 goes a long way toward 뭐뭐에 큰 도움이 되다. 뭐 하는데 큰 도움이 돼? 떨쳐버리는데. Some of the stereotype 몇몇의 고정관념 고정관념과 그리고 intolerance 편협함의 일부를 떨쳐버리는데 큰 도움이 된다. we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줘. 어떤 고정관념과 편협함이야? We S, hold V, 우리가 hold 가지고 있다. For other ways 다른 방식에 대해 of living 그런 삶의 다른 방식에 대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 편협함의 일부를 떨쳐버리는데 큰 도움이 된다. 주제 적어볼게. 참여자 관찰의 이점. 화살표하고 인간의 행동을 행동을 정량화하려는 것은 어렵고 무의미할 수 있다. 대신 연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일상과 활동에 대한 장기적 관찰과 참여를 포함하는 질적 연구가 필요하다.